포항촉발지진 정신적피해 손해배상 항소심 판결에 따른 입장문을 이강덕 포항시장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포항 촉발지진 정신적 피해 손해배상 항소심 판결에 따른 입장문. 오늘 대구 고등법원은 포항 촉발지진 정신적 피해 손해배상 항소심에서 우리 시민들의 청구를 기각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번 판결은 <clears throat> 지진으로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겪은 시민들의 현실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 결정으로 시민 모두가 바랐던 정의로운 판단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2017년 11월 15일 지진 직후 시민 여러분의 요구로 구성된 포항지진 정부조사연구단은 포항지진이 국책사업인 지열발전 사업에 의해 촉발된 인공지진이라는 결론을 내렸으며, 감사원 역시 안전관리 방안과 대응조치 부실 등 20건의 위법 부당행위를 지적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국무총리 소속 포항지진 진상조사위원회는 지진 위험성 분석과 안전대책 수립 미흡 등을 사유로 지열발전 사업 관련 기관들을 검찰에 수사 의뢰하였고, 결국 지열발전 사업 관계자들이 업무상 과실치사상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이처럼 정부 스스로가 여러 기관을 통해 지열발전 사업과 지진의 인과관계를 인정한 상황에서 오늘 항소심 재판부의 판단은 시민들의 상식과 법감정에서 크게 벗어난 결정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1심 재판부가 오랜 심리를 거쳐 포항지진의 인과관계를 인정하고 국가의 책임과 시민들의 정신적 피해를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항소심 재판부가 이를 뒤집은 데 대해서는 안타까움을 넘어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법원의 최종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대법원에서는 이미 여러 전문가와 국가기관이 밝혀낸 포항 촉발지진과 지열발전 사업 간의 인과관계를 분명히 인식하고 피해 주민들의 고통과 피해 실상을 깊이 반영하여 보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을 내려줄 것이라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포항 시민 여러분, 이번 판결로 실망이 크시겠지만 우리 시는 시민 여러분의 법적 권리 회복과 피해 치유를 위한 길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진실이 밝혀지고 정의가 바로서는 그날까지 시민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시장님, 그러면은 앞으로 이 대책을 어떻게 할 계획입니까? 예.
우선 고법에서 촉발 지진을 인정하면서도 현재까지 전해오는 거에 의하면은 소명이 그 과실에 대한 소명이 부족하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1심 판결에서 기인정이 되었고 아무리 민사소송이라도 하더라도 정부에서 조사한 것도 그렇고 여러 기관이 발표한 내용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재판 판결문을 상세히 아직까지 입수가 안 됐습니다만 분석을 해보고 이 공동소송 대리인단 또 시민들 함께 의논을 해보고 대법원 상고를 해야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에 1심 판결 나고 난 다음에 그 많은 우리 시민들 50만 넘는 그 많은 분들이 일일이 소를 제기하는 데 있어서 절차도 번거롭고 또 연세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복잡한 그런 문제, 그 다음에 정부로서도 법원에서 그 소송을 일일이 다 처리하려고 그러면은 자체 소송 비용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부가 특별법을 만들어서 일괄적으로 이것을 처리해 달라고 저희들이 이 국무조정실을 비롯해서 부처 전체를 또 이렇게 우리 건의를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아마 이렇게 그 당시에 정부 관계자들의 그 의견을 이렇게 추정을 해보면은 이 정부가 너무 이렇게 배상해야 될 규모가 너무 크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압박을 느끼고 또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국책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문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좀 고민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지금 최선진국이고 또 지금 국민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의 피해나 억울함을 이런 걸 없애야 되는 그런 점을 본다면은 이것을 적극적으로 좀 인정을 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정부가 처음부터 사실은 지진 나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소송의 결과로 해야 한다, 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해오고, 그게 우리 시민들이 또 적극적으로 힘을 합쳐서 반론을 펼치고 이렇게 해서 지진 특별법은 만들어졌습니다만은 정신적 손해배상과 관련된 이 부분에 있어서 일괄적인 처리하는 그런 그 특별법은 제가 전자에 말씀드린 그런 이유 등으로 정부가 수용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대법원 판결이 긍정적으로 나면은 그에 따라서도 그 이후에 특별법 제정을 다시 또 건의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린뉴스통신 김덕수 본부장입니다. 어쨌든 1심과 2심의 그 판결이 뒤집어져 가지고 이런 상황에 대한 내용들, 지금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의 부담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문제 관해서 2심 판결은 이런 상태로 이루어진 것 같은 느낌 듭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한 것은 법리적인 문제니까 우리 저기 시에서 좀 그 법리적인 문제를 잘 다투는 그 상황에 대한 것을 좀 인지하셔서 좀 그런 변호사를 좀 선임하시던가 해가지고 그 법적인 그 문제에 대한 것을 좀 철저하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100% 공감합니다. 이게 이제 정부의 재정 문제, 재정 부담 문제도 고민을 해야 되지만은 결국 재판부에서 고민할 것은 말씀하신 대로 법리 자체에 충실하게 해서 그 결론을 내려야 되는 것이 법원의 원래 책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대법원에서는 그러한 점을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저희들이 관련된 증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시민들 또 소송 대리인단하고 의논을 해서 좀 더 그 부분을 이렇게 봉환할 수 있는 그런 법률가들을 좀과 함께 이렇게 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간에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이렇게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부가 재판부도 분명히 촉발 지진은 인정한다. 그러나 정신적 피해에 대한 증거나 이런 부분은 부족하다. 이렇게 판결이 내렸습니다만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계속 관심을 가지시고 시민들의 입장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어필해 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도 우리 시민들 중에 그러한 트라우마를 갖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 미래로 나아가는 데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의 이렇게 밝은 또 경제대국 이런 걸 생각하면은 어떤 형태로든 이번 판결이 너무 아쉽거든요. 그래서 대법원에서 꼭 우리가 승소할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Audio Jungle.